안녕하세요. 좋은 차만 골라드리고 있는 굿모닝총각들 일 년 보증업체입니다. 자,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 시간에도 제가 좋은 차, 바로 더뉴 카니발 차량을 가지고 왔어요. 저희 구독자분께서도 더뉴 카니발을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자, 지금 이 시간에 멋진 차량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들어온 차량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 그리고 쓸만한 차량만 골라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한 대씩 총 오늘 열두 대 정도만 딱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볼게요. 바로 이 차인데요. 검정색 바디입니다. 검정색. 아, 검정색이고 일단 사진이 좀 많이 없죠. 검정색. 매입했을 당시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자, 천육백이십만 원 프레스티지 십구 년식입니다. 십팔만 킬로. 와, 오늘 아침에 매입한 차량이에요. 이 차. 오늘 아침에 매입한 차량을 누가 이렇게 보여줍니까? 전국에서 가장 발빠르게 보여주고 있는 바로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자, 십팔만 킬로, 삼만, 매연은 삼 퍼센트입니다. 매연 삼 퍼센트에 렌트 이력이 있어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가 없습니다. 좋네요. 이 정도면. 자, 이 정도면 가성비가 일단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천육백이십만 원에 구 인승에 십구 년식에 십팔만 킬로 검정색입니다. 어때요? 나쁘진 않죠? 요렇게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하얀색입니다. 자, 노블레스 등급이고 천구백구십만 원, 그리고 십구 년식 십이만 킬로입니다. 경유 모델이고 어때요? 색상 너무 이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이쁘죠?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매연은 사 퍼센트, 렌트 이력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가 없어요. 좋네요. 이런 차는 사도 됩니다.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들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매장에 못 오시는 분, 멀리 계신 분들은 제 영상을 꼭 보셔야 돼요. 꼭 보셔서 중고차 시세 구매하실 때 꼭 시세 꼭 저, 제 영상에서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차 보증이 끝난 차량들은 저희가 일 년 보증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 서비스예요. 개인 서비스입니다. 그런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소문 좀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모델 더뉴 카니발 구 인승이고 완전 무사고에 타이어가 무려 타이어 트레드가 구십 퍼센트까지 남은 차량. 노블레스 등급 천구백구십만 원, 십이만 킬로. 와, 일단 주행거리 너무 좋아요. 자, 이 모델 무조건 사셔도, 사셔도 됩니다. 이런 차량은 사셔도 돼요. 노블레스이기 때문에 옵션 자체가 화려합니다. 뭐 파워 트렁크, 오토 슬라이딩, 뭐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있어요. 완벽하죠. 미세누유도 없고요. 그리고 사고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깨끗하고 좋은 차, 바로 이런 차죠. 다음 차 또 볼게요.
자, 이어서 계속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모델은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이쁘죠? 일단 뭐 외관 자체는 뭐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은 뭐 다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저도 뭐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승합차이기 때문에 뭐 장거리 운행하실 때에는 카니발만한 가성비 좋은 차가 대한민국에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가격도 싸고 승합용이라서 또 쇼바도 좋기 때문에 뭐 그렇게 흔들림이 없습니다. 어깨도 안 아프고 허리도 안 아파요. 이런 차는. 자, 칠 인승입니다. 이 차는 리무진이고요. 프레지던트 등급 이천백사십구만 원 판매가 현재 실시간으로 전부 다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십구 년식이고 십오만 킬로, 그리고 이 차량 옵션도 좋은 편입니다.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성능 점검 매연 오 퍼센트에 하나, 둘, 세 개 단순 교환 세 개 있습니다. 도어 교환, 그리고 프론트 휀다 교환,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이 있었어요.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큰 데미지는 아니고 탈만합니다. 운전에 전혀 지장은 없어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깨끗하죠. 자, 이런 차는 사셔도 돼요. 그리고 일단 옵션 볼게요. 옵션이 좋다면 무조건 괜찮죠. 자, 양방향 통풍 다 있습니다. 전방감지 센스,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또 홀드 기능까지, 전자 파킹 기능까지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까지 다 들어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이 단계 투톤 도어 트림이 들어갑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리고 멋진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죠. 자, 그리고 뒷좌석에 어, 티비가 있다는 점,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있고요. 자, 이 모델 핸드폰 무선 충전도 여기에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버터 이백이십 볼트 있고요. 뒤에 공간 어때요? 괜찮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저는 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차. 시트 자체가 너무 일단 깨끗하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했다면 충분히 타셔도 됩니다. 뒤에 티비까지 있는 차량 저는 추천드릴 거예요. 영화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차량 또 볼게요. 자, 이어서 계속 또 추천드릴게요. 좋은 차가 많기 때문에 좀 긴 시간 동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조금 저한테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모델은 하얀색 차량 더뉴 카니발입니다. 더뉴 카니발. 뒤에 예쁘죠? 후방 감지기입니다. 자, 이천육백팔십만 원에 프레스티지 구 인승 이십 년식입니다. 삼만 오천 킬로미터. 신차가는 삼천칠백이에요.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매연 일 퍼센트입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완전 무사하고 미세누유가 전혀 없어요. 자, 이런 차는 너무 좋죠. 사도 됩니다. 이런 차를 구매해야죠. 가격대가 좀 나온다고 생각하겠지만 연식과 주행거리가 일단 너무 좋아요. 자, 이 차량 충분히 이 정도 가격에 판매됩니다. 자, 시트 너무 이쁘죠? 그리고 또 이렇게 옵션들이 프레스티지라서 옵션이 그렇게 없지는 않아요. 좋은 편입니다. 양방향 통풍의 전자파킹, 그리고 또 홀드 기능까지 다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뒷좌석의 공간, 오, 너무 깨끗하죠? 거의 뭐 준신차급 차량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차선 이탈, 반자율 다 됩니다. 측후방 감지기까지 되고요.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남았네요. 자, 이 모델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정도면 컨디션 좋은 편이에요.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괜찮네요. 오호, 좋아요. 자, auto sliding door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auto sliding door 들어가죠. 다음 차량 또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바로 이 차인데요. 하이리무진 칠 인승 모델입니다. 프레지던트 등급이고, 자, 이 차량 하이리무진 찾는 분들도 계시죠. 하이리무진 차량도 저희 매장에 많이 있어요. 대략 한 팔십 대 정도는 있습니다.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이리무진 영상 올려드릴게요. 자, 이 모델은 경유 모델 삼천팔십만 원. 자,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고 옵션 자체는 상당히 좋아 보이죠. 전자식 기어 레버가 장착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파워 트렁크 들어가고요. 시트는 너무 이쁘기 때문에 좋아요. 약간의 때가 좀 낀 느낌이 좀 납니다. 이 부분은 스팀 세차를 저희가 해드릴게요. 아, 스팀 세차 맡기면 정말 때가 다 벗겨집니다. 자, 매연은 사 퍼센트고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가 없어요. 요런 차는 사도 됩니다. 자, 이런 차는 너무 좋은 차예요. 관리가 일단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around view도 있고요. 양방향 통풍 시트 다 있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에 반자율까지 포함되어 있고, 자, 요 정도면 옵션 너무 좋죠. 자, 요런 차량은 좋아요. 양방향 통풍 시트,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냉온 시스템기까지 다 있죠. 자, 이 모델 정말 멋진 차량입니다. 한번 타보시면 아마 반하실 거예요. 하이리무진은 충분히 가족분들이 있다면 너무 좋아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 바로 이 차입니다. 바로 이 모델 노블레스 등급 이천백구십구만 원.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 요 모델이고요. 사구 환기등이 들어가죠. 자, 더뉴카니발 사구 환기등 필수죠. 자, 노블레스의 구인승. 자, 그리고 시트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 좋아요. 성능 점검, 매연 사 퍼센트 렌트 이력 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가 없다는 점. 자, 이런 차 너무 좋죠. 이런 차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tread 팔십 퍼센트. 자, 그리고 반자율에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 옵션. 그리고 auto sliding door까지. 자, 있을 만한 필요한 옵션들은 다 있죠. 자, 요 차량 무조건 저는 추천드릴 겁니다. 이천백구십구만 원. 십구 년식이고 십이만 킬로. 주행거리도 좋아요. 이런 차는 사도 됩니다. 사고도 전혀 없고 매연 사 퍼센트에 완벽하잖아요. 이 정도면. 자, 이런 차는 무조건 사세요. 자, 새로 가져온 차량입니다. 다음 차 또 볼게요. 자, 그리고 이어서 또 좋은 차량을 계속 볼게요. 좋은 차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번 모델은 이천칠백구십만 원. 자, 요 모델인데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이천칠백구십, 이십 년식이 만 팔천 킬로미터. 와, 주행거리가 일단 너무 짧아요. 와, 더뉴카니발 중에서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량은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 성능점검 매연 일 퍼센트, 렌트 이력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렌트 이력이 있지만 고작 주행거리를 너무나도 짧게 탔기 때문에 차가 뭐 거의 운행을 안, 안 하셨네요. 차를 뭐 렌트 회사가 망했나 봅니다. 이거. 자, 시트 상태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깨끗해, 깨끗해요. 시트는. 그리고 walk-in 있고요. auto sliding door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하이패스 있습니다. 유브이오 블랙박스 다 있고요. 트렁크의 공간도 깨끗한 편이고, 자, 양방향 통풍 시트 다 있습니다. 자, 요 차량 어때요? 파노라마 선루프, 자, dual 선루프, dual 선루프가 있습니다. 보시면 위쪽으로 dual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자, 요 모델도 추천드릴게요. 이천칠백구십만 원. 가격 자체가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서 주행거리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또 볼게요. 다음 모델 바로 이 차인데요. 이천칠백오십만 원 노블레스 등급. 자, 구인승이고 그리고 색상은 하얀색 바디. 오, 너무 이쁘죠? 일단 차는 외관이 일단 이뻐야죠. 그래야 좀 보고 싶은 마음이 좀 들지 않나요? 와, 실내 공간 너무 아름답네요. 듀얼 선루프 위쪽에 있고요. 티비, 어, 뒷좌석에 티비 있습니다. 성능점검 매연 이 퍼센트의 렌트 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가 하나 누유가 있네요. 어허. 누유 있는 차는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이 차량 일단 패스. 다음 차 볼게요. 다음 모델, 다음 모델 볼게요. 다음 모델은 바로 이 차인데요. 노블레스의 스페셜입니다. 하얀색 바디고 이천육백오십만 원, 십구 년식, 자, 팔만 이천 킬로미터. 일단 하얀색 바디가 너무 근사하죠. 자, 훌륭합니다. 그리고 사구 안개 등이 들어가죠. 와, 요 정도 차량이면 뭐 외관 자체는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후석에 모니터까지 있고 일 인 소유고 그리고 풀옵션 차량이고 사천이백칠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와우, 일단 뭐 팔만 킬로미터에 듀얼 선루프 들어갑니다. 자, 성능 점검 매연 삼 퍼센트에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도 없는 말 그대로 깨끗하고 청정한 차량. 바로 이런 차를 타야겠죠. 자, 후석 모니터, 티비 영화도 볼 수 있고요. 듀얼 모니터, 듀얼 모니터가 아니죠. 그냥 자, 후석에 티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듀얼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시트 상태는 나쁘지 않아요. 좋아 보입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고요. 어때요, 이 차? 오호, 일단 너무 좋죠. 반자율, 측후방 감지기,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에 그 다음에 around view까지 전부 다 들어갑니다. 옵션 자체가 일단 화려하기 때문에 뭐 요 차량은 무조건 타셨으면 좋겠네요. 이 정도 차량은 어디서 구합니까? 구하기도 힘들어요. 이천육백오십만 원. 가격도 비싼 편이 아닙니다. 요 정도면 싼 편입니다. 싼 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차량 더뉴카니발 차량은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새로 들어온 차량 중에서 좋은 차만 빠른 속도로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